도핑제 좀 떨궈주세요.
오케이.
아, 뭐야. 당당차 나이스. 아, 차에 치였는데?
어? 살려야 돼, 저 사람. 어? 둘 다 왜 이렇게 빨리 죽어? 아, 두 번 기절이지. 아.
수류탄 깐다. 오케이.
왼쪽 돌아요. 왼쪽 돌았어요. 한 명.
나이스. 저 일단 좀 벌릴게요.
아이, 씨발, 뭐야. 바위. 킬. 얘 바로 킬이야, 이 새끼.
나이스.
뭐야, 바로 킬이야.
바로 킬?
바로 킬 뭐야?
총소리 두가 난 것 같은데?
어, 아니, 한 명 붙은 새끼 뭐, 어딨어, 이 새끼.